세종과고 십이 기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원래 일정대로라면 지금 개학해서 일주일이 지나야 되는데 앞으로도 이 주 후에 개학한다고 해요. 정말 비상 상황입니다. 개학이 늦춰지니까 여러분들은 좋은가요? 아마 처음에는 좋았을 테지만 지금쯤은 아마 답답해서 빨리 개학했으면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할 것 같아요. 분명 현, 현재 상황은 좋은 것은 아닌데 고생하는 분들도 많고 힘들고 어려우신 분들도 많아요. 하지만 이왕 이렇게 되었으니 그래도 긍정적으로 생각해보면 여러분들에게 이 학년 일 학기를 준비할 시간이 더 주어진 것이라고 생각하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을, 그러니까 앞으로 이 주 동안의 시간을 정말 소중한 시간이잖아요. 지금 개학했다고 생각하고 계획을 잘 세워서 보내면 좋겠어요. 이제 동영상 강의를 할 텐데 필요하면 반복해서 듣고 그래서 제시된 과제를 잘 해서 제출하기를 바랍니다. 먼저 이 시간에는 이 학년 일 학기 고급 물리학 수업에 대한 introduction을 하겠습니다. 어, 이 학년 일 학기 고급 물리학 수업 Orientation을 합니다, 하겠습니다. 고급 물리학 수업의 수업 목표는 여기 이렇게 쭉 쓰여져 있는 것처럼 어, 자연현상의 탐구와 문제 해결에 물리학 지식을 활용할 수 있는 역량을 기른다. 그리고 저희가 공부해야 될 분야는 역학, 전자기학, 광학, 현대물리 이런 분야입니다. 그리고 실험을 통하여서 어, 배운 이론 내용을 잘 이해할 뿐만 아니라 실험 결과를 잘 정리하고 분석하여 결론을 도출하는 과학적인 탐구 능력을 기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수업 교재는 어, 교과서 여기 보면 이게 물리학 일 교과서예요. 어, 이거는 아마 여러분들 없겠지만 어떤 거든 괜찮습니다. 어쨌든 고등학교 물리학 일 교과서, 그 다음에 고등학교 물리학 이 교과서, 이거는 다 가지고 있죠. 그리고 이거는 고급 물리학 교과서, 그리고 아직, 어, 지금은 없는데 물리 실험 교과서도 있어요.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교과서에 있는 내용, 그리고 사실 더 중요한 것은 수업 시간에 유인물, 수업 시간에 앞으로 선생님들께서 나눠주실 그런 프린트물을 중심으로 공부를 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물리학 일, 이에 있는 우리가 공부하는 내용과 연관된 내용을 먼저 잘 이해를 해야 되고요. 그게 기초에 해당하는 거니까 그것과 연관해서 고급 물리학 내용을 이해하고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유인물로 프린트물로 나눠주시는 것 중심으로 공부하시면 됩니다. 수업하시는 선생님은 어, 여기 있는 것처럼 하은선 선생님, 하은선 선생님께서 회전역학과 또 기하광학 분야를 수업을 하실 거고요. 김영춘 선생님께서 현대물리의 상대성 이론 그리고 양자론 이런 분야를 하실 거예요. 그리고 박경주 선생님은 전자기학 분야를 하실 거고요. 제가 저도 전자기학 분야를 같이 할 뿐만 아니라 주로 실험하고 또 이론 수업과 관련된 문제풀이와 그런 연습 시간을 가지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에 이게 중요한 게 이거죠. 여기 보면 어, 그 평가 비율을 살펴보면은요, 어, 평가 비율을 살펴보면 수행평가가 이전에 비해서 사십 퍼센트로 비율이 조금 올랐습니다. 작년에는 수행평가 비율이 삼십 퍼센트였죠. 그리고 어, 지필은 중간기말 합쳐서 육십입니다. 육십, 육십. 그죠? 그래서 그리고 여기 보면 지필평가를 백 점 만점으로 했을 때, 어, 선택형은 이십이고 서논술형이 육십 점, 단답형이 이십. 그래서 주로 서답형 비율이 훨씬 높아요. 이거는 작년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어, 다음에 보겠습니다. 예. 잠깐만요. 다음에 보면 수행평가는 모두 실험평가로 이루어질 예정이에요. 그리고 실험은 전자기학과 기하광학 영역에서 실험을 할 예정이고요. 여기 삼 번에 보면 수행평가는 과제물 평가를 지양하고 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주로 수업 시간에 활동한 과정과 그 결과물로 평가합니다. 어, 작년에도 그랬지만 올해는 더 그렇게 하려고 하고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수업 시간에 어, 여러분들이 한 활동, 수업 시간에 어, 결과 보고서를 내고 평가를 하고 이런 것 위주로 할 거예요. 어, 만약에 수업 시간에 다 하지 못하면 그, 그날 저녁 때나 다음날 아침이나 요렇게만 이렇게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수행평가, 평가를 각각 이렇게 십구, 팔, 칠 만점에 이렇게 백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런 비율로 할 거고요. 실험 보고서는 자필로 하고, 이게 뭐 카피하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칠 번에 보면 어, 평가 항목에는 태도 및 참여도 영역이 포함되어 있고 수업 시간에 좋은 질문을 하는 등 적극적으로 참여하면 그것을 누가 기록해서 세특에도 기록해 주거나 아니면 수행평가에 가산점을 부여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할 거예요. 네. 그리고 수업 종이 치기 전에 교실에 입석해서 자리에 앉아 있으라 라고 하는 게 작년과 어, 동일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요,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개학해서는 수업 시간에 깨어 있을 수 있도록 해야 돼요. 제가 작년에도 많이 강조했는데 어, 올해도, 올해도 더 중요하게 생각해서 그렇게 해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이상으로 introduction 마치겠습니다.